대북 추가 제재에 대한 유엔 안보리 결의안이 이번 달 유엔 본부에서 개최됩니다. 하지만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 있는 중국과 러시아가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제재에 대한 효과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국무성 브리핑에서 프라이스 대변인은 중국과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로 대북 추가 제재가 채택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거냐는 본 기자의 질문에 미국은 전 세계의 동맹국 및 파트너와 논의할 것이며, 인도 태평양 조약 동맹국과도 논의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그러면서 국제 평화와 안보에 대한 위협을 하고 있는 북한의 최근 몇주 동안의 ICBM 발사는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를 모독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미국의 책임이 있다고 말한 중국 외교부에 대한 미국의 반응에 대한 질문에는 특히 그런 것에 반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보는 것이 지역 및전 세계의 다른 동맹국과 파트너의 목표이자 미국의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Yes, okay. 북한과 중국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번 달 유엔 안보리 결의에서 미국의 대북 추가 제재가 채택될 것인가요? 어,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가 만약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요? 이것은 well, 우리가 전 세계의 동맹국 및 파트너와 논의하고 있는 것이며 어, 인도 태평양에서 철학 동맹국과 이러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한국, 일본에 대한 방어에 대한 확고한 의지에 대해 얘기했고 따라서 세 번의 아시비안 발사와 탄도미사일 발사를 포함한 가장 최근의 도발의 여파로 이번 주에 우리는 동맹국과 이러한 대화를 계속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트럼프 대결이 광범위한 동맹 및 파트너와 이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Uh, 뉴욕 주재 그린필드 uh, 대사와 그녀의 팀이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핵무기 프로그램이 제기하는 도전에 uh, 참여하고 있고, 유엔 uh, 안보리 uh, 이사회와 그 회원국들이 과거의 국제 평화와 안보에 대한 위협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어, 유엔 안보리와 다섯 개 상임사국은 포함한 그 회원국은 과거에일 년에 일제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결의에 서명했습니다. 어, 바로 탄도미사일이 이번 주말에 발사된 이유입니다. 최근 몇주 동안 ISBM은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를 모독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유엔이 취하거나 유엔 안보리가 취하는 어떤 take, 조치도 앞장서지 않을 것이지만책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Uh, 우리는 국제 사회 전세계의 동맹 및 파트너가 북한의 이한 유형의 도발이 연합되지 않고 전략적 위치를개선하지 uh, 않을 것이라는 매우 분명한 신호를 보내는 uh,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uh, uh, 따라 대응할 겁니다. 어제 중국 외교부는 어, 북한의 계속되는 미사일 공격에 대해 미국이 책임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미국을 비난하는 중국에 대해 기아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Uh, 저는 중국의 반응은 특히 그런 것에 반응하지 않을 겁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중국과 북한이 우리 입장을 동등하게 알고 있다는 것이고 우리는 uh, 북한에 대한 Harvard, 적대적 no 의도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보는 것이 기업 및전 세계의 다른 동맹국과 파트너의 목표이자 우리의 목표입니다. 우리는 외교와 대화를 통해 이를 실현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That is what, uh, 그것이 uh, 우리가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Uh, 우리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한 대화에 참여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북한에 매우 분명히 했고, uh, uh, 여러분 모두에게 uh, 공개적으로 uh, 분명히 uh, 했습니다. Uh, uh, 북한과의 논의가 없는 uh, 상태에서 우리는 동맹국인 일본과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동맹국 및 파트너와도 협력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올해 들어 미사일과 핵실험 가능으로 한반도와 국제사회를 위협하고 있는 이유는 미국과 국제사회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 틈새를 타서 자신들의 위력을 과시하며 미국의 시선을 무력화시킴으로써 북한의 동맹인 러시아에 직간접적인 군사적 힘을 보태고 있다고 이곳 한반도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북한 김정은이 푸틴의 발자취를 따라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미국으로서는 윈윈 전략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인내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북한이 하루속히 핵무기를 포기하고 대화의 장으로 나와 세계 평화와 안정을 위해 허심탄회하게 논의를 해야만 진정한 평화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국무성에서 보이스 오브 와싱턴 제니박입니다.